주여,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말씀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옵소서. 아멘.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요, 루벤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갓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레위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라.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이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음, 크게 두 파트로 나눌 수 있는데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과 그리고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이렇게 두 파트로 좀 나눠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일 절에 이 일 후에 거기 이제 여섯째 인이 떼지고 난 다음에 다음에 네 천사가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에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자, 여기서 네 천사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는 잘 알려지지 않아 있, 않고 있어요. 그러나 그들이 바람을 붙잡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바람은 이 다니엘서 칠 장에 언급되어 있는 그런, 그런 이미지를 잡고 있는데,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을 말해요. 여기에서 전쟁은 우리 인류 역사상, 역사 가운데서 이게 뭐 굉장히 오래됐죠. 전쟁의 역사는. 그런데 여기에서의 전쟁의 역사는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이 땅에 큰 환난과 전쟁의 바람이 부는데, 어, 이, 좀 이따가 이제 뒤에 읽어보면 계시록 구 장에 어, 땅 삼분의 일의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어마어마한 전쟁. 이게 이제 유브라데 전쟁이라고 이제 저희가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런 전쟁을 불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이전에 설명하고 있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어, 올라오면서 삼 절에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칩니다. 그런데 그 숫자가 인침받은 숫자의 들을, 수를 들으니까 사 절에 십사만 사천이다. 야, 이게 지금 신천지가, 신천지가 요 십사만 사천 이야기를 해서 자기네가 십사만 사천이 차면은, 어, 이, 세, 이 세상이, 어, 새로운 세상이 온다고 이렇게 했다가 그 숫자가 넘으니까 말을 바꾸죠. 이만희가 영생불사한다고 그랬다가 그 영생불사 교리도 다 바꿔져, 바꿔져 있을 거예요, 지금 벌써. 이제 갈라리 벌지 않았으니까. 어, 여러분, 그런데 여기도 잘 봐야 돼요. 이게 십사만 사천이 여기 두 파트로 나와 있다고 그랬는데, 앞에 나와 있는 그 팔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입맞은 숫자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구 절에 보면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요. 그리고 앞에는 팔 절까지는 누구를 말하는 거냐면 종들을 말해요. 종들. 주의 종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전파하는 주의 종들. 이 요한계시록 이 장에 보면 주님께서 손으로 붙들고 있는 일 장 맨 마지막에 보면 어, 교회를 맡긴 사자, 주의 사자들, 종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보면은 지파별로 일만 이천씩인데 요 열두 지파도 이렇게 나온 적이 없어요. 열두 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보면 전통적으로 나와 있는 거는 요셉 지파를 둘로 나눠요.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로. 그리고 한 지파가 빠지죠. 레위 지파가 빠져요. 그래서 그 집, 그렇게 열두 지파를 어, 통, 호칭하는 것이 통상적인데, 여기 보면 첫 번째 칠 절에 두 번째 언급되어 있는 레위 지파가 있어요. 열두 지파를 언급할 때 레위 지파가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 어, 거기 팔 절에 보면 요셉 지파가 나와요. 여러분, 요셉 지파는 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를 합한 거를 요셉 지파라 그래요. 그러면 요셉 지파가 있으면 누가 빠져야 되느냐? 육 절 끝에 보면 므낫세가 나, 므낫세. 여러분, 므낫세가 있으면 누가 빠져야 되느냐? 아니, 누가 같이 나와야 되냐면 에브라임이 함께 나와야 돼요. 그런데 에브라임은 아예 빠지고 없고 요셉이란 이름이 나오고 그 다음에 레위 지파가 언급돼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지파가 빠져 있는데요. 단 지파의 이름이 없습니다. 단 지파의 이름. 그러니까 이 지파는 전통적으로 구약 성경에서 단 한 번도 이렇게 열두 지파의 이름을 부른 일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지파, 지파가 전혀 의미가 없느냐? 또 그런 건 아니에요. 분명히 어, 이 열두 지파에서 열두 지파를 말하는데 어, 각 지파 중에 각 지파를 말하는데 이 열두 지파가 이스라엘을 말하는 건 아니다. 이스라엘. 육적인 이스라엘을 말하는 건 아니다. 육적인 이스라엘을 말할 때는 어, 분명히 열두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가 빠지고 요셉 지파 중에 요셉 지파를 둘로 나누어서 에브라임, 므낫세 이렇게 불렀거든요. 그런데 이제 빠진 지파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새롭게 등장한 지파가 있고 이렇게 이 부분은 종말에 이제 종말에 어, 두 개로 크게 나눠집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두 감람나무가 유대인들과 그 다음에 이방인에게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이 교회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언급하고 있는데, 그렇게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열두 지파에 요렇게 한 부분은 구약에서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어쨌거나 요렇게 해가지고 열두 지파 각 지파마다 일만 이천씩 해가지고 십사만 사천 명이에요. 이 숫자에 대한 것도 굉장히 말이 많습니다. 이걸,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어, 그래가지고 많은데, 어, 통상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을 열두 지파, 열두 지파, 십이 곱하기 십이, 그러면 이게 천사백사십, 요렇게, 아니, 아니, 백사십사, 어, 그렇게 이렇게 언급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쨌거나 어, 그런 분들인데 종들에 대해서 이마에 인을 쳐요. 자, 그런데 종들의 이마를 치는데 이, 이 이미지는 어디서 왔냐면 에스겔 구 장에서 왔습니다. 에스겔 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러 천사들을 내보, 내려보내는데 그 천사들이 칼을 들고 내려가기 전에 어, 먹그릇을 찬 서기관이 먼저 가가지고 어, 이, 그 표시를 하기 시작합니다. 누구부터 표시를 하느냐? 성전에서부터 표시를 해요. 그 당시의 사회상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숭배를 섬기는 것에 대해서 또한 불의한 어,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것들을 모습을 보면서 막 애통해하고 슬퍼하는 사람들의 이마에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전부 다 그 환난 가운데서 예루살렘 멸망 가운데서 그들의 목숨을 살려내세요. 그리고 그들을 어디로 보내느냐면 바벨론으로 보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함께 따라서 바벨론으로 가요. 그 백성들을 데리고 하나님이 바벨론으로 가셔서 거기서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한 다음에 그들을 데리고 바벨론에서 나와서 다시 성전으로 들어가시는 장면을 에스겔서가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스럽게 어, 지키고 있고 전하고 있던 이 종들의 이마에 표시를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파트에 보면 각 나라와 족속과 구절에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 옷을 입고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내 주여, 어, 십삼 절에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라고 물으니까 십사 절에 그 중간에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종말의 때에 이 종말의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재림 전에 이 땅에 큰 환난과 그 다음에 자연재해도 있고 그 다음에 박해를 통해서 어, 믿는 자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나온 자들인데 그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옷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두 가지. 첫 번째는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 받은 옷, 그리고 그 옷을 그대로 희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말씀을 지켜나가는, 옷을 더럽히지 않는 어, 그런, 그런 것들을 두 가지를 더 말해요. 그 통상적으로 이제 속옷과 겉옷으로 말합니다. 속옷이 예수님의 보혈로 씻김 받은 옷이고 겉옷은 어, 우리의 행위의 옷인데 어, 선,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회복되고 난 다음에 어, 깨끗하게, 깨끗하고 정결한 삶과 그리고 사랑과 수고와 믿음의 인내와 소망을 가지고 이, 이 참고 견디면서 주의 말씀을 지켜나가는 그런 사람이 옷이 희지요.
그래서 그들이 그 환난 가운데서 그 어려움과 아픔을 이기고, 때로는 자연재해 때문에, 때로는 전쟁을 통해서, 때로는 박해를 통해서 죽임을 당한 자들이 그 안에서 수많은 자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 오실 때에 이마에 인을 맞아야만 뭐 이렇게 구원을 받는다, 그건 아니에요. 특별히 주의 종들에 대해서는 인을 칩니다. 여러분, 저희가 일곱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죠. 일곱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무엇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그냥 시한부 종말론, 종말론을 이렇게 추구하는 자들은 그 날과 시를 왜 따지냐면 예수님 오실 때 조금 정신 차리고 있어야 되니까 그걸 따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한 번도 가르쳐 주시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들 깨어있으라. 항상, 항상 깨어있으라. 그래서 삶의 자리에서 평상시 주의 말씀을 지키고 인내의 말씀을 지키고 그래, 그래야 시험의 때를 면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주의 구원이 도적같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서 모든 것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여섯째 인까지 떼지고 일곱째 인 떼지기 전에 교회의 모습을, 이 땅 예수님 오시기 전에 지상교회의 모습을 전해줍니다. 살아남는 사람은 두, 두 부류의 사람이에요. 종들 중에는 평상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순종하며 가르쳐서 이마에 인을 맞아야만 살아나요. 두 번째, 성도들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그 옷을 깨끗하게 씻음받고 거듭나고 거듭난 상태에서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그리고 이, 어, 인내의 말씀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 목숨을 잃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된 정결한 예복을 입고 주님 앞에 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먼저는 거듭남이고 또 두 번째로는 거듭난 사람이 하나님이 주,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회복해서 선언해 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따라 지키고 순종해서 이 예복을 더럽히지 않아야 돼요. 그렇게 흰옷을 입은 어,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가서 주님의 그 거룩하심과 그리고 종말을 주관하시고 심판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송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밤낮 하나님 그 성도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십육 절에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고 어, 뜨거운 것이 상하지도 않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어 생명수 샘으로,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셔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는 그러한 복된 믿음의 삶, 영생의 삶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 마지막 때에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종이라면 주의 인내의 말씀을 지키고 제대로 증거하고, 주의 백성이라면 거듭나가, 거듭나가지고 깨끗하게 입은 옷과 그리고 선한 능력을 우리에게 부여주신 그 능력을 붙들고 어, 이 능력으로 어, 사랑의 수고, 섬김, 그리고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이 땅에서 말씀을 지켜나감으로 깨끗한 예복을 입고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